안녕하세요. 즐거운 월요일입니다. 설민법 시작합니다. 자, 오늘은 어제에 이어서 대리 2 두 번째 시간 할게요. 자, 이번 시간에는 이제 대리권의 세 가지 측면 해가지고 우리 그래도 민법을 들어보신 수험생 여러분이라면 대리의 3면 관계에 대해서 그림을 이렇게 봤을 것 같아요. 그래서 첫 번째는 본인과 대리인 사이에 대리권이 있다. 이것이 첫 번째 측면이고요. 대리권이 있는 대리인께서 상대방과 이렇게 대리행위를 합니다. 이것이 두 번째 측면이고, 그러면 이렇게 대리인과 상대방이 대리행위를 하게 되면 본인과 상대방 사이에 법률 효과가 발생합니다. 그래서 노란색 측면이 세 가지 측면이다. 그래서 이것이 대리권의 삼면관계라고 표현하고요. 그래서 어지간한 기본서에는 이렇게 대리권부터 설명을 하고, 그리고 대리행위 설명하고, 그리고 효과를 설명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자, 본인과 대리인 사이의 대리권 관련 얘기를 좀 해볼게요. 그래서 대리권이라고 하는 것은 읽어볼게요. 타인, 즉 대리인이 본인의 이름으로 의사표시를 하거나 또는 상대방의 의사표시를 수령함으로써 직접 본인에게 효과를 귀속시킬 수 있는 법률상의 지위 또는 자격을 의미합니다. 저 지위가 두 번 나왔는데 지위 또는 자격. 그래서 대리권은 한번 들어보세요. 대리권은 권리가 아니라 일종의 권한입니다. 다시 한번 천천히 시험 지문에 이렇게 나오면 어떤가? 대리권은 일종의 권리이다. 틀렸습니다. 대리권은 권리가 아니라 일종의 본인이 가지고 있는 권리 한계예요. 즉 대리인은 본인만큼은 행위 못해. 권리 한계라고 했죠. 그래서 대리권은 권리가 아니라 권한입니다. 그래서 세부적으로 보면 노란색 보세요. 본인의 이름으로 의사표시를 한다. 이것을 우리가 지난 월요일 날 어제 이걸 능동대리라고 한 거 기억나세요? 그렇죠? 두 번째, 상대방 의사표시를 수령합니다. 이것을 수동대리라고 하는 거 맞죠? 그래서 통상적인 대리권의 수요에는 능동대리권뿐만 아니라 수령대리권이 포함되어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대리인은 본인의 이름으로 직접 의사를 표시하거나 상대방으로부터 본인을 위해서 의사를 받음으로써 직접 계약을 체결해서 효과는 직접 본인에게 효과를 귀속시키는 일종의 권한이다. 이렇게 보시면 좋겠습니다. 끝. 그런데 일반적인 대리권은 우리가 발생 원인 관련해 가지고요. 법정 대리권은 법정 대리인이 되는 경우의 수 세 가지 기억나세요? 첫 번째, 법률의 규정, 친권자.
내지는 법률원 사이의 일상가사대리권. 그렇죠? 또 내지는 일정한 자의 지정에 의해서 대리인 될 수 있다. 또 내지는 법원의 선임에 의해서 대리인 될 수 있다. 그래서 자, 법정 대리권은 본인의 의사와 무관하게 법률의 규정, 일정한 자의 지정 내지는 법원의 선임에 의해서 대리인이 되는 경우를 총칭 모두 망라해서 법정 대리권이라 부르고, 이에 비해서 임의대리권의 발생 원인은 임의대리권은 대리권 수여, 다섯 글자로 대리권 수여, 사자성어로 수권행위에 의해서 대리권이 발생합니다 라고 했죠. 그래서 임의대리권의 발생 원인은 수권행위다 라고 좀 정리하시면 되겠고, 이번 시간에는 그러면 법정 대리권은 대부분 다 법에 나와 있어요. 그래서 법률의 규정에 의해서 내지는 일정한 자의 지정에 의해서 내지는 법원에 의해서 이렇게 법에 나와 있다 보니까 특별히 문제가 되지 않는다. 이에 비해서 임의대리권의 발생 원인은 대리권 수여인데 다른 말로 수권행위인데요. 권한을 주는 수권행위의 성격이 뭐냐라는 것부터 설명을 좀 해볼게요. 자, 그래서 본인과 대리인 사이에 먼저 본인이 대리인을 고용합니다. 야, 내가 일이 너무 많으니까 네가 나를 위해서 대신 일해줘. 고용을 맺습니다. 고용. 그래서 사용자, 피용자겠죠. 또 내지는 본인이 대리인에게 위임을 합니다. 위임의 뜻은 타인의 사무를 처리하는 거다. 그래서 위임인이 수임인에게 야, 내가 해야 될 일이 많은데 나를 대신해서 네가 내 일 좀 해달라. 이렇게 위임계약을 체결합니다. 그래서 자, 이제 하고 싶은 얘기. 자, 본인과 대리인 사이에, 위임인과 수임인 사이에, 사용자와 피용자 사이에 이렇게 고용을 맺고 위임계약을 체결합니다. 이게 먼저야. 그래서 이 고용계약, 위임계약을 우리는 무엇이라 부르느냐. 이것을 자, 일곱 글자 기억합니다. 원인된 법률관계라고 부른다. 그래서 먼저 본인께서 대리인을 고용합니다. 내가 월급 월 300 줄 테니까 나의 일을 대신해줘. 그렇죠? 또 내지는 내가 내 일을 맡길 테니까 나를 위해서 대신 일을 처리해줘. 위임장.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원인된 법률관계에 의해서, 그리고 나서 보세요. 대리권을 수여합니다. 자, 제가 아무리 일이 바빠도요. 모르는 사람에게 나를 대신해서 동사무소 가서 구청 가서 인감증명서를 발급 대신해달라고 대리권 수여하지는 않아. 그러니까 무조건 대리권을 수여하는 게 아니라고요. 먼저 본인과 대리인 사이에 고용계약을 맺고 내지는 위임계약을 맺고, 즉 다른 말로 표현을 기억합니다. 원인된 법률관계에 의해서, 원인된 법률관계에 의해서 대리권을 뭐한다? 수여한다. 잠깐만요. 갑자기 12시라 불이 꺼져버렸습니다.
자, 죄송합니다. 사무실에 라이트 좀 켜야 되는데 죄송합니다. 이게 자, 라이트 너무 어둡습니다. 지금 보니까 너무 어둡네. 자, 그래서 자, 좀 환해졌네요. 그렇죠? 좀 환해졌죠. 자, 아, 이렇게 환합니다. 얼굴이. 자, 이렇게 저 얼굴 환한지 몰랐어요. 자, 그래서 결론이 뭐냐? 원인된 법률관계의 단어를 기억하시라고. 무조건 대리권을 주는 게 아닙니다. 자, 먼저 고용을 맺고 위임을 체결한 다음에, 즉 원인된 법률관계를 맺고 대리권을 주는 거라고. 그래서 하고 싶은 얘기는 고용계약과 수권은 개념이 달라요. 물론 대부분의 경우는 고용을 하고 대리권을 주는 거야. 위임을 하고 대리권을 주는 거야. 우리는 어쨌든 간에 물론 실무에서는요, 실생활에서는 위임을 하면서 대리권을 주는 것이 일반적이다. 따라서 그것이 수권이고 위임인지가 구별이 안 돼요. 다만 우리는 공부하는 학생이니까 구분하셔야 돼. 그래서 원인된 법률관계를 기초로 해서 대리권, 수권행위를 줍니다. 끝. 됐습니다. 자, 그래서 대리권 발생 원인은 임의대리권이라면 수권행위인데요. 자, 여기서 문제, 수권행위는 계약이 아닙니다. 상대방이 있는 단독행위다. 따라서 하나의 의사표시만 가지고 대리권 수여합니다. 야! 어이 피용자, 어이 수임인, 나를 위해서 인감증명서 떼다 줘 라고 시키면 대리는 예 하셔야 돼. 왜? 사장님이 시키는데 거기서 달아? 청약 승낙이 아니야 지금. 그래서 원인된 법률관계, 즉 고용계약과 위임계약은 청약과 승낙이 일치하는 고용계약이지만, 계약이지만 대리권 수여는 대리인의 동의 따위는 필요 없어. 이미 원인된 법률관계에 의해서 본인의 일을 대신하기로 계약했잖아요. 그러니까 대리권 수여는 상대방의 대리인의 동의 따위 필요 없는 상대방 있는 단독행위입니다. 끝. 자, 두 번째, 수권행위라는 것과 원인된 법률관계는 구별됩니다. 그래서 원인된 법률관계가 종료되면 대리권 소멸하잖아요. 즉 고용계약이 해지가 됩니다. 위임계약이 해지가 되면 더 이상 대리할 수 없죠. 그래서 우리 민법, 우리가 대리 관련 부분 대리권 소멸 파트에서 대리인이 본인이 사망합니다. 대리인이 사망합니다. 대리인이 파산선고 당했습니다. 대리인이 성년 후견 개시를 당한 것 위에도 수권행위를 철회하거나, 야, 너 그만 나의 대리인해 라고 수권행위를 철회하거나 내지는 고용계약과 위임계약이라고 하는 원인된 법률관계가 종료되면 대리권 소멸하잖아요. 그때 써먹으라고 지금 원인된 법률관계를 정리합니다. 끝. 세 번째, 수권행위는 일정한 방식을 요구하지 않는 불요식 행위다. 물론 통상적인 대리권의 수여는 위임장을 써줄 거예요. 그런데 위임장은 요식행위입니다. 그런데 수권행위는 우리가 증명하기 위한 차원에서 여기 대리권 위임장을 써주는 것이지 수권행위를 대리권 수여를 반드시 위임장으로 작성할 필요는 법적으로 없습니다. 그래서 수권행위는 민법상 요식행위가 아니라 불요식 행위입니다. 자, 네 번째 가장 중요한 얘기는 이겁니다. 수권행위 하자가 발생하면 본인을 기준으로 판단합니다. 이유는 뭐냐면 수권행위는 상대방이 있는 단독행위야. 따라서 본인만 판단하면 돼. 왜 단독행위니까? 단독행위는 하나의 의사표시만 가지고 효과가 발생하잖아요, 지금. 그렇죠? 그래서 수권행위 하자는 본인을 기준으로 판단함을 정리해도 돼요. 그렇죠? 여기까지 해서 1번, 2번, 3번, 4번 중에서 가장 시험에 물론 1번, 2번, 3번 잘 나오지 않아요. 다만 우리는 그래도 속도보다는 방향을 추구하는 설민법 유튜브다 보니까 일단 기억하시고 시험에 그래도 나올 확률이 높은 것은 4번입니다. 자, 다시 나중에 배울 거예요. 대리함 네 번째 가면 대리행위 하자는 대리인을 기준으로 판단합니다라고 민법 116조에 나와 있지만 수권행위 하자는 본인 기준이에요. 다시 그래서 이제 이번 대리에서 가장 두 번째가 가장 중요한 얘기를 지금 합니다. 자, 그래서 미리 갑니다. 미리. 자, 수권행위하고 대리행위를 지금부터 비교합니다. 자, 미리 가겠습니다. 자, 본인과 대리인 사이에 고용이나 위임과 같은 원인된 법률관계 기초에서 본인이 대리인에게 수권을 줍니다. 그러면 대리권을 수여받은 임의 대리인께서는 상대방과 대리행위 할 거예요. 그렇죠? 끝. 그래서 본인 갑이 대리인에게 대리권 수여합니다. 그래서 대리인께서 상대방과 계약합니다. 여기서 문제는 대리인이 하필이면 미성년자랍니다. 즉 우리 민법 117조 대리 관련 부분 네 번째가 날 거예요. 대리인은 우리 지난 시간에 했죠. 본인은 최소한의 권리 능력을 요한다. 이에 비해서 117조 대리인은 행위 능력자임을 요하지 않기 때문에 대리인은 의사 능력만 존재하면 미성년자도 피성년 후견인도 피한정 후견인도 타인의 대리인 될 수 있죠. 그래서 무조건 시험지 이렇게 줄 거예요. 자, 다른 예외 없어. 대리인이 미성년자랍니다. 이랬을 때 미성년자에게도 대리권을 줍니다. 여기서 문제입니다. 자, 1번. 수권행위 하자는 본인을 기준으로 판단한다. 자, 이에 비해서 대리인과 상대방 사이에 대리행위 하자가 발생하면 대리인을 기준으로 판단합니다. 그래서 자, 물어보는 지문이 수권행위를 물어보는 것인지 다시 물어보는 지문이 대리행위를 물어보는 지문인지 정신을 바짝 차리시고 문제 읽어야 돼요. 시험 지문은 이렇게 될 거예요. 틀리게 되면 수권행위 하자는 대리인을 기준으로 판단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눈으로는 수권행위라고 읽지만 이 마음속에는 대리행위라고 인식돼. 왜? 대리행위 하자만 그렇게 연습을 하거든. 그러니까 수권행위 하자는 본인 기준 판단입니다. 대리행위 하자는 116조에 의해서 대리인 기준이에요. 1번, 2번 정리하셔. 끝. 두 번째, 심한 문제. 심한 문제. 자, 원인된 법률관계, 즉 본인과 대리인 사이에 현재 대리인이 미성년자예요. 미성년자인데 원인된 법률관계는 고용계약, 위임계약은 그 대리인이 미성년자, 즉 제한능력자라는 것을 이유로 고용계약과 위임계약은 제한능력을 이유로 취소할 수 있어. 왜냐하면 그림 잘 보셔. <clears throat> 제한능력자인 미성년자는 본인과 위임계약을 체결하거나 고용계약을 체결할 때는 행위능력이 없으므로 법정 대리인의 동의를 받으셔야 돼요. 따라서 법정 대리인의 동의 없이 원인된 법률관계 고용계약과 위임계약을 체결했다면 그 고용계약과 위임계약은 원인된 법률관계는 제한능력을 이유로 취소할 수 있다. 그런데 주로 나오는 건 네 번째예요. 설령 제한능력자가 대리인인 경우에 상대방과 체결한 저 대리행위, 즉 상대방과 대리인 사이에 체결된 본인 소유의 토지 매매계약은, 본인 소유의 주택에 대한 매매계약은, 즉 대리행위만큼은 제한능력을 이유로 취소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물어보는 게 수권행위 하자를 물어보는 지문인지, 물어보는 게 대리행위 하자를 물어보는 지문인지, 또 내지는 대리인이 제한능력인 경우에 물어보는 게 고용계약, 위임계약 같은 원인된 법률관계를 물어보는 건지 아니면 상대방과 체결한 대리행위를 물어보는 것인지는 반드시 구분해서 기억을 해둡니다. 어찌 보면 이 지문이 대리 관련 두 번째 시간에서 가장 중요한 지문. 자, 마음속에 눈으로 저장. 됐나요? 됐습니다. 됐습니다. 자, 대리권의 범위 관련해 가지고 모든 시험에서 대리권의 범위 관련 문제는 무조건 한 지문, 어쩔 때는 독자적인 문제로 출제가 됩니다. 그래서 정리. 법정 대리권은 당연히 법률의 규정에 나와 있기 때문에 특별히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친권은 공동으로 행사해라 라고 법에 나와 있어요. 그렇죠? 법률원 사이에 부부지간이라면 남편을 부인을, 부인은 남편을 대리할 수 있다라고 법에 나와 있습니다. 법원에서 선임한 부재자의 재산관리는 이런 거 해라고 법에 나와 있습니다. 그렇죠? 지정 후견인은 이런 권한을 행사할 수 있다고 법에 나와 있습니다. 따라서 별로 문제가 되지 않는다. 왜? 법에 나와 있으니까. 근데 문제는 임의대리권이에요. 임의대리권은 대리권을 통해서, 수권을 통해서 대리권의 범위가 명확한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야, 나에게 땅이 하나 있다. 나에게 집이 한 채 있는데 이 집을 팔고 싶으니까 내가 시간이 없으니까 나를 대신해서 네가 내 집 팔아와 라고 하면 어디까지 대리권의 범위 명확합니까? 자, 매수인을 물색해서 매수인과 계약을 체결한 다음에 팔아오라고 했으니까 팔아오면 되지. 그렇죠? 그런데 문제는 두 번째 경우에요. 대리권은 분명히 존재합니다. 수권은 존재하는데 어디까지인지가 불명해. 그러니까 수업 시간에 제가 뭐라 했냐면, 야, 집이 하나 있는데 그 집의 시세 좀 알아봐라. 그러면 시세를 알아보란 얘기는 시세를 알아본 다음에 적당하면 파란 얘기입니까? 아니면 시세만 알아보란 얘기입니까? 이게 그래서 대리인께서 시세만 알아보고 갔어. 시세만 알아보고 갔어. 주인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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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신의 집은 현재 1억 정도 한답니다. 라고 하니까 주인이 뭐라고, 본인이 뭐라고 하냐면, 야, 그 정도면 팔아야지. 파란 얘기를 안 했어 지금. 그런데 문제는 그 정도 눈치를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서 나는 평생 남의 밑에 일하는 거라고 지금. 그래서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 대리권은 분명히 존재하는데 그 권한의 범위가 명확한 경우가 있고요. 대리권은 존재하지만 그 범위가 명확하지 않는 게 있어 지금. 그래서 우리 법은 일단 이렇게 얘기합니다. 118조에서 대리권의 범위입니다. 권한을 정하지 않는 대리인은 다음 각호의 행위만 할 수 있다. 그럼 여기서 문제, 권한을 정하지 않는 대리인, 이 대리인은 대리권이 있는 유권 대리인일까요? 권한이 없는 무권 대리인일까요? 예, 맞습니다. 지금 이 지문은 대리권은 존재하는데, 즉 유권 대리인이긴 한데 어디까지인지가 권한이 안 정해져 있어. 그러면 뭐만 할 수 있다고? 첫 번째 1호 보존행위 할 수 있다. 2호 대리의 목적인 물건이나 권리의 성질을 변하지 아니한 범위 내에서 이용 또는 개량행위 할 수 있대. 끝. 자, 그래서 이 법조항 역시 자주 나옵니다. 시험의 지문에. 그래서 갑니다. 자, 이 118조를 제가 해설합니다. 자, 대리권은 존재합니다. 그래서 유권 대리는 분명하지만 권한의 범위가 명확치 않아. 이 대리인은, 임의 대리인은 첫 번째 보존행위 할 수 있대요. 헐, 됐습니다. 두 번째 이용 개량행위 할 수 있대요. 이 두 가지 보존행위와 이용 개량행위를 네 글자로 관리행위라고 부른다. 즉 대리권은 분명히 존재하지만 권한의 범위가 정해져 있지 않는 임의대리인은 본인 소유의 재산에 대해서 보존할 수 있고 성질이 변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이용 개량행위할 수 있다. 본인의 이익을 위하여 이용 개량행위 하는 게 아니에요. 법 조항들을 정리하셔. 시험 지문에 권한을 정하지 않는 대리인은 본인에게 이익이 된다면 이용 개량행위할 수 있다. 틀렸어. 본인의 이익이라는 얘기가 없잖아 지금. 그 권리의 성질을 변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철저하게 법조항으로 응용해라. 그런데 처분하란 말은 없네요 지금. 그렇죠? 그래서 분석하면 보존행위는 1호 아무 말 없잖아. 따라서 보존행위만큼은 아무런 제한받지 않고 무제한으로 할 수 있다. 그렇죠? 자, 두 번째, 이용 또는 개량행위는 무제한으로 하는 얘기 없죠? 무제한으로 할 수는 없고 어디 보면 성질이 변하지 아니하는 범위 내에서만 이용 개량할 수 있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처분행위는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처분행위는 왜 없느냐 법조항에. 못하니까 없는 거야. 법조항 보셔봐. 권한을 정하지 않는 대리인은, 임의대리인은 다음 각호 행위 말할 수 있대. 그러면 1호하고 2호만 할 수 있어. 그럼 따라서 3호는 처분행위는 못하니까 규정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보존행위 무제한, 이용 또는 개량행위는 다시 강조, 성질이 변하지 아니하는 범위 내지 본인의 이익과 무관해요. 마지막 처분행위 못합니다. 근데 시험 지문에 이렇게 나오는 게 아니야. 얘가 나옵니다. 얘가. 그래서 자, 그래서 갑니다. 가옥을 수선합니다. 지붕 고치는 거예요. 또 내지는 소멸시효가 완성되려고 하니까 소멸시효를 멈춰섭니다. 중단시킵니다. 또 내지는 두부, 콩으로 만든 두부 있죠. 두부는 요즘 이제 오늘 보니까 이제 반팔 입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오늘부터 어제까지는 춥더니 오늘은 또 덥습니다. 그래서 두부는 상온에 두면 썩잖아요. 그래서 부패하기 쉬운 두부를 처분하는 거야. 그럼 이거 처분이 아니야. 왜? 시간 가면 썩어버리잖아요, 지금. 그러면 꽝대. 그러니까 부패하기 쉬운 과일 같은 걸 처분하는 것은 보존행위입니다. 또 미등기 부동산에 대한 보존등기 하는 겁니다. 이것은 일종의 보존행위이니까 할 수 있다. 이렇게 정리하시라고 지금. 케이스는 이렇게. 자, 두 번째, 물건 임대했습니다. 또 무이자 금전 소비대차를 이자로 바꿉니다. 이것은 이용 개량행위죠. 할 수 있어. 그런데 안 되는 거, 안 되는 거. 자, 안 되는 겁니다. 저당권 설정하는 것은 처분행위입니다. 또 예금을 빼가지고 주식에 투자합니다. 물론 떼돈은 벌 수 있겠지만 망할 수도 있잖아요. 따라서 이것은 예금을 빼서 주식에 투자하는 것은 이용 개량행위이긴 하지만 성질이 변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할 수 없는 거지. 됐나요? 그래서 주로 나온 건 이렇게. 자, 시험이 좀 까다로운 시험이라면 118조는, 자, 네 번째 또 어렵네요. 118조는 대리권의 범위가 명확해요. 그럼 뭔 얘기냐면, 야, 대리인 내 부동산 팔아와 라고 하면 처분할 수 있는 거지. 그러니까 대리권의 범위가 명확하지 않는 대리인은 처분 못해. 다만 역으로 대리권의 범위가 명확하다면 처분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대리권의 범위가 명확하거나 아니면 표현대리는 무권대리입니다. 대리권이 없어. 지금 118조는 대리권은 분명히 존재합니다. 됐나요? 따라서 두 가지 경우, 대리권의 범위가 명확하거나 무권대리 일종의 표현대리의 경우라면 118조로 적용될 여지 없다. 끝. 됐습니다. 자, 그런데 주로 시험에 나오는 건 이거예요. 임의대리권에 관련해 가지고 수권행위를 통해서 대리권의 범위가 명확한 경우가 있더라. 그래서 야, 내가 돈이 좀 필요하니까 내 집을 팔아서 가져와라 라고 하면 매매계약 체결할 수 있는 권한을 줬잖아. 됐죠? 그래서 이렇게 나온다. 그래서 자, 갑니다. 법률 행위에 의하여 수여된 대리권. 잠깐 노란색. 법률 행위에 의하여 수여된 대리권이니까 임의대리권이에요? 법정대리권이에요? 네, 빙고. 임의대리권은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부동산을 매수. 야, 내가 땅이 필요하니까 저 땅 좀 사와 라고 매수할 권한을 수여받은 대리인에게는 부동산을 처분할 대리권이 없죠. 땅만 사오면 되는 거지. 그럼 땅 사오면 끝나는 거야. 야, 땅 사오라고 해서 땅만 사오면 되는 거지. 그 사온 땅을 팔 수 있는 권한은 없어. 제 말 이해하셨나요 지금? 매수의 대리권에는 매매계약을 체결해서 땅을 사올 수 있는 권한만 있는 것이지 땅을 사와서 다시 되파는 건 안 되는 거지. 처분할 대리권 없습니다. 끝. 자, 두 번째. 본인을 대리하여 금전 소비대차 내지 그를 위한 담보권 설정 계약 키워드 체결, 체결, 계약을 체결할 권한을 수여받은 대리인에게는 본래의 계약관계를 해제할 대리권 없습니다. 쉽게 표현하면 야, 계약해와. 계약만 하면 끝나 지금. 임무 끝났잖아요 지금. 그런데 그 체결한 계약을 끝내는 건 할 수 없어. 그래서 체결의 대리권에는 그 계약을 해지하거나 취소하거나 철회할 권한은 없습니다. 계약을 체결하면 끝이야 지금. 제 말 이해하셨나요 지금? 다시 표현할게요. 야, 땅 사와. 그러면 땅 사면 끝이야. 그 사람은 대리권 없어 더 이상. 야, 내 땅 팔아. 그러면 팔면 끝이야 지금. 평생 대리인이라고요? 아니라고요. 정해진 목적이 끝내버리면 소멸해. 그래서 계약을 체결할 권한. 그럼 계약만 체결하면 돼. 따라서 체결한 계약을 무효화시키는 권리, 해제권, 취소권, 철회권 없다고. 그 얘기입니다. 항상 1번, 2번은 단골이다. 단골이다. 자, 역시 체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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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결. 체결을 위임받은 자가 가지는 대리권에 당연히 예금을 담보로 하여 대출을 받거나 이를 처분할 수 있는 대리권이 포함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체결의 대리권에는 처분의 권한 없습니다. 여기 끝. 자, 네 번째도 시험에 심심치 않게 나옵니다. 매매계약의 체결과 이행에 관하여 포인트 포괄적 대리권을 수여받은 대리인께서는 특별한 사정이 없다면 상대방에 대해서 약정된 매매대금 지급기일을 연기하여 줄 권한도 갖습니다. 그래서 정리하면, 자, 땅 팔아와 라고 시켰는데 문제는 포괄적 대리권, 네가 알아서 해. 나한테 일일이 보고하지 말고. 포괄적 대리권을 수여받은 대리인께서는 매수인이 말미를 좀 달랍니다. 그러니까 야 알았어, 중도금 3일 밀어줄게, 잔금 10일 밀어줄게 라고 매매대금 지급을 연계줄 권한이 있답니다. 그럼 역으로 포괄적 대리권이 없다면 그 매매대금 지급기를 연계줄 권한이 없는 거야 지금. 그렇죠? 자, 그렇게 정리하시면 되겠고. 자, 마지막 예는 이겁니다. 자, 대여금 영수 권한. 쉽게 표현하면 이겁니다. 야, 내 친구한테 가면 1,000만 원 받을 돈 있으니까 네가 받아와 라고 시켰습니다. 근데 가서 보니까 그 채무자가 똥구멍 제일 가난해. 그러면 이게 내가 받는 게 너무 미안하니까 1,000만 원 받아 시켰는데 300만 원 깎아줄 수 있느냐. 그래서 대여금 채무의 일부를 면제하기 위해서는 본인의 특별수권이 필요하다. 따라서 특별수권이 없다면 대여금의 일부를 면제할 수는 없습니다. 됐나요? 예, 됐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은 이렇게 좀 짧게 좀 정리했는데요. 자, 다시 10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면 네 가지는 기억하셔야 돼. 수권행위 하자는 본인 기준. 그렇죠? 대리행위 하자는 대리인 기준. 대리인이 제한 능력자인 경우 본인과 대리인 사이의 고용계약, 위임계약은 제한 능력을 이유로 취소할 수 있지만 대리인이 제한 능력자라는 것을 이유로 상대방과 체결한 매매계약, 대리행위는 취소할 수 없다. 이 네 가지만 정리하시고 오늘 편안한 밤 주무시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대리권의 제한 관련해서 124조 자기계약 쌍방대리, 대리권 남용, 그렇죠? 또 내지는 각자 대리 관련 부분을 다음 시간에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즐거운 월요일인데요. 하루하루 힘드시더라도 이렇게 듣는 것 자체가 공부다. 그래서 듣고 잊어먹고 듣고 잊어먹고 이게 공부니까 하루하루 힘들더라도 포기하고 싶은 생각이 하루에 12번씩 드는 그런 하루라 할지라도 차분하게 공부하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굿밤 감사합니다.